야, 이 바보 같은 양반이 퇴직금으로 뭘 하겠다고? 여행, 취미, 웃기지 마.
문 밖에서 아내의 폭소가 들려왔습니다. 퇴직 일주일 전, 저는 집에 일찍 들어와 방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5억이면 준호 집 사주고도 남아요. 어차피 그 양반은 평생 돈만 벌어오던 기계였잖아요. 이제 퇴직하면 손주나 보면 되죠.
며느리의 목소리였습니다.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맞아, 내일 통장 비밀번호 알아내서 준호 계좌로 다 옮겨놔야겠어. 그 사람이 알기 전에. 자기 통장도 제대로 못 관리하는 바보니까 모를 거야.
아내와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귀를 찢었습니다. 문을 박차고 들어갔습니다.
당신들 지금 뭐하는 짓이야?
아내와 며느리는 얼어붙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당혹감이 가득했습니다.
여보, 이게 무슨, 우리는 그냥...
내가 당신들한테 평생 뭐였어? 돈 벌어오는 기계, 도로 현금 인출기.
35년간 참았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식탁을 내리쳤고 그릇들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여보, 진정해요. 우리는 그냥 농담한 거예요.
농담! 내 인생을 망친 게 농담이야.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35년 결혼 생활, 60년 인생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실 이야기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결국은 ATM 기계로 전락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 이야기가 큰 위로가 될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깨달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제 나이 60, 한 회사에서만 35년을 다녔습니다. 그동안 저는 단 한 번도 제 월급을 세어본 적도, 제 통장을 가져본 적도 없었습니다. 월급날이면 봉투째로 아내에게 건넸습니다. 그것이 가장의 역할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친구 동수를 급히 불러 만났습니다.
동수야, 평생 날 속였어. 내가 그저 돈 벌어오는 기계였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
태수야, 드디어 깨달았구나. 그동안 넌 그냥 현금 인출기였던 거야.
가족들은 널 사람으로 안 봤어?
그날 집에 돌아가지 않고 여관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회사에 출근하니 아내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여보, 어제는 미안해요. 너무 섭섭하게 들렸겠지만 농담이었어요. 퇴직금은 당연히 당신 마음대로 해요. 빨리 집에 와요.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모르지만 집에 돌아가니 아들 준호가 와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디 계셨어요? 걱정했잖아요.
준호의 표정에는 걱정이 아닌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그의 눈은 제 지갑을 훑고 있었습니다.
준호야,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 더 이상 내게 기대지 마.
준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갑자기요? 아버지 퇴직금 받으시면 제 전세금 좀 도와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언제 그런 약속을 했지?
어머니가 그러셨는데요? 아버지가 약속하셨다고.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제가 절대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아들아, 넌 이제 35이야. 결혼해서 아이도 있는 성인이지. 너희 가족은 내가 책임져야 해.
준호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아버지, 친구들은 다 부모님이 집 사주고 차 사주고 하는데 저만 이러니까 얼마나 창피한지 아세요? 친구들이 뒤에서 저 비웃는다고요.
내 친구들은 대체 어떤 놈들이길래 30이 넘어서도 부모 등골 빼먹는 걸 자랑스러워하니?
아버지, 말이 너무 심하시네요. 어머니, 아버지가 왜 이러세요?
아내가 달래듯 말했습니다.
여보, 준호가 어렵다고 하는데 좀 도와줘야 하지 않을까요? 퇴직금이 5억이면 준호 집 마련해주고도 충분히 남잖아요. 아니면 우리 집을 준호에게 주고 우리는 작은 집으로 이사할까요?
그 순간 제 눈앞이 새빨갛게 변했습니다.
미선 씨, 우리 집은 내가 35년간 피땀 흘려 번 돈으로 산 집이에요. 퇴직금도 마찬가지고요. 준호는 이제 어른이에요. 스스로 벌어서 살아야 해요.
아내의 표정이 돌변했습니다.
당신 갑자기 왜 이래요? 그동안 돈 벌어온 게 당신 일이었잖아요. 제가 평생 집안일하고 준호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제 와서 당신만 챙기겠다고요?
집안일이요. 준호는 30년 전에 이미 성인이 됐어요. 그 후로 당신이 한 일이 뭐죠? 친구들과 백화점 다니고 명품 사고 성형수술 받는 거. 당신이 화장품과 옷에 쓴 돈이 우리 집 한 채 값이 넘어요.
뭐라고요? 당신이 번 돈도 제 마음대로 못 쓴다는 거예요? 난 당신 아내잖아요.
아내가 남편 등골 빼먹는 기계는 아니죠. 이제 그만할래요.
준호가 불쑥 끼어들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이러실 거예요? 당신 자식도 안 도와주실 거냐고요?
아버지가 도와주지 않으면 저희 어떻게 살라고요? 집에서도 쫓아내시고.
준호야, 너 이제 35이야. 나도 그 나이 때는 내 엄마와 결혼해서 너를 키우고 있었어. 너는 지금 뭐하니? 회사 다닌다고 월급은 받으면서 왜 부모한테 손 벌리고 있지?
제가 월급이 적으니까 그렇죠. 친구들은 다 고급차 타고 해외여행 가는데 저만 허름한 월세방에서 살아야 하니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는지 아세요?
그 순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자존심! 내가 무슨 자존심이 있니? 진짜 자존심 있으면 부모한테 손 안 벌리고 내 힘으로 살아. 내 아이는 내가 책임져야지. 내가 손주까지 책임져야 하니?
아니, 손주는 당연히 할아버지가 봐줘야죠. 저희는 맞벌이 해야 하는데 어린이집비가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월 150만 원이에요.
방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당신 이제 퇴직하면 할 일도 없을 텐데 손주 봐주는 게 뭐가 어려워요? 요즘 남자들은 다 손주 봐줘요.
아내의 말에 화가 치밀었습니다.
미선 씨, 당신도 할 일 없잖아요. 당신이 손주를 봐주세요. 나는 내 인생 살 거예요.
뭐라고요? 내 인생이라니? 당신 인생은 가족을 위한 거 아니었어요?
이제는 내 인생은 나를 위한 거예요. 당신들처럼 이기적인 사람들을 위해 더 이상 희생하지 않을 거예요.
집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뒤에서 아내와 아들의 분노에 찬 외침이 들려왔지만 더 이상 돌아볼 생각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퇴직을 일주일 앞둔 저는 은행에 갔습니다. 모든 계좌에서 아내의 이름을 삭제하고 새로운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아내가 노려보았습니다.
은행에 갔다 왔다면서요? 뭐 했어요?
당신 이름을 모든 계좌에서 뺐어요. 이제 더 이상 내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없어요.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당신 미쳤어요? 내 돈인데.
당신 돈이요. 내가 35년간 피땀 흘려 번 돈이 어떻게 당신 돈이죠?
당신 혼자 번 돈 아니잖아요. 내가 집안일하고 애 키우고 했으니까 반은 내 돈이라고요.
애는 30년 전에 다 컸어요. 그 후로 당신이 한 일이 뭐죠? 친구들이랑 백화점 다니고 에스테틱 다니고 성형외과 다닌 거요. 당신이 쓴 돈이 얼마인지 알아요?
아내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당신이 이럴 수 있어요? 나한테 평생 당신 뒷바라지 했는데?
뒷바라지요.
언제요? 내가 아파서 병원 갈 때도 당신은 친구들이랑 제주도 놀러 갔잖아요. 내가 중요한 발표 있다고 했을 때도 당신은 방해만 했어요. 당신은 나를 사랑한 적 없어요. 그냥 내 돈을 사랑한 거예요.
그 순간 아내가 물건을 집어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화분, 그릇, 심지어 TV, 리모컨까지 모든 것을 저를 향해 던졌습니다.
나가, 당장 나가. 이 집에서 나가라고요.
이 집은 내 돈으로 산 집이에요. 내가 왜 나가요? 당신이 나가세요.
아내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망칠 거예요. 우리 가족을? 준호는 어쩌고, 손주는?
준호는 어른이에요. 자기 가족은 자기가 책임지게 하세요. 손주는 준호의 아이지 내 아이가 아니에요.
아내는 전화기를 들고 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호야, 빨리 와. 아버지가 미쳤어. 우리한테 돈 안 주겠대. 퇴직금도 다 혼자 쓰겠대.
30분도 채 지나지 않아 준호가 달려왔습니다. 얼굴이 붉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대체 무슨 일이에요? 어머니가 울면서 전화했어요.
준호야, 이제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라. 더 이상 내 등골 빼먹지 마라.
뭐라고요? 아버지, 제가 언제 아버지 등골을 빼먹었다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도움이 필요해서 그런 거지.
너 월급 얼마 받니?
400만 원이요. 그런데 세금 떼고 실수령액은?
400만 원이면 서민들 평균 이상이야. 그걸로 살아. 나도 그렇게 살았어.
아버지 세대랑 지금이랑 다르잖아요. 집값도 비싸고 애 교육비도 비싸고.
그럼 사치 좀 줄여. 명품 가방 안 사고 해외여행 안 가면 돼. 내 퇴직금으로 너희 놀러 다니게 해줄 생각 없어.
준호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아버지, 진짜 이러실 거예요? 아버지는 저희 아버지 맞아요? 어떻게 자식한테 이럴 수 있어요?
그 순간 평생 참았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나는 35년간 당신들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어. 내 꿈, 내 욕망, 내 행복 다 버렸다고. 근데 당신들은 뭐 했어? 나를 사람으로 봤어? 그냥 돈 벌어오는 기계로 봤지. 이제는 끝이야. 더 이상은 안 돼.
식탁을 내리치자 그릇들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나를 위한 거야. 당신들은 각자의 인생을 살아. 준호, 넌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야. 내 아내와 아이는 내가 책임져. 그게 어른이야.
준호와 아내는 할 말을 잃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공포와 충격이 가득했습니다.
미선 씨, 당신도 일자리를 구해요. 한 달 후부터 생활비를 절반으로 줄일 거예요. 퇴직금은 내 노후를 위해 쓸 거고요. 한 푼도 당신들에게 주지 않을 거예요.
여보, 진정해요. 우리 다시 얘기해봐요. 당신이 화가 나 있어서 그런 거잖아요.
화가 난 게 아니에요. 드디어 정신이 든 거예요. 35년 동안 당신들의 노예였던 내가 이제 자유를 찾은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소파에서 잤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35년 만에 처음으로 제 진심을 말했고 제 인생을 위한 결정을 내렸으니까요. 퇴직 후 첫날 아내는 비아냥거렸습니다.
이제 뭐하고 살 건데요? 돈 안 벌어오니까. 당신 존재 가치가 없어졌네요.
내 존재 가치가 돈 버는 것뿐이었나요? 당신 눈엔 내가 사람이 아니라 기계였던 거군요.
아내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퇴직금이 통장에 입금된 날 아내가 조심스레 다가왔습니다.
여보, 그 돈 얼마나 들어왔어요? 준호가 집 보증금이 필요하대요. 2천만 원만 빌려주면 안 될까요?
아니요, 한 푼도 안 줘요.
그날 밤 통장을 확인하니 1,000만 원이 인출되어 있었습니다. 아내가 몰래 돈을 빼간 것입니다.
이게 무슨 짓이에요? 내 돈 몰래 빼갔어요.
그냥 준호 좀 도와주려고 했어요. 우리 아들이잖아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다음 날 은행에 가서 모든 통장을 해지하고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와는 말도 섞지 않고 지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약속대로 생활비를 절반으로 줄이자 아내는 울면서 화를 냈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살아요? 당신 정말 짐승이에요.
미선 씨, 일하세요. 나이 57세면 아직 일할 수 있어요. 다른 주부들도 다 그렇게 살아요.
마지못해 아내는 구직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경력 단절 여성에게 취업의 문은 좁았습니다.
여보, 너무 힘들어요. 나이가 많아서 안 뽑아줘요.
알아요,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동네 분식집이나 카페도 좋아요.
결국 2달 후 아내는 동네 분식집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발이 너무 아파요. 손님들이 반말하고 사장님은 계속 소리치고 이렇게 사람 부리는 거예요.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해요?
그래요. 직장 생활은 쉽지 않아요. 저도 35년 동안 매일 그렇게 살았어요. 상사에게 무시당하고 후배들에게 구박받으면서도 참고 견뎠어요.
아내의 눈에서 처음으로 깨달음이 보였습니다. 준호에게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부모와 연락을 끊었지만 석 달이 지나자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저예요, 준호.
무슨 일이니?
월세를 못 냈어요. 내일까지 안 내면 쫓겨나요. 200만 원만 빌려주세요.
아니, 준호야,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
아버지, 그럼 손주는요? 애는 어떻게 하라고요? 길거리에서 살까요?
내 아이는 내 책임이야. 나에게 호소하지 마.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지만 이것이 아들을 위한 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집 앞에 준호가 짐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아버지, 집에서 쫓겨났어요. 잠시만 여기 있게 해주세요.
안 돼. 준호야, 너는 어른이야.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
정말 저희를 내쫓으실 거예요? 당신 손주가 길거리에서 자게 하실 거냐고요?
내 아이는 내 책임이야. 난 손주 양육 책임이 없어.
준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처음으로 그의 강한 자존심이 무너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 제발요 도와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준호를 위한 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준호야, 내가 도와줄 수는 없어. 하지만 제안이 있어. 내가 요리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작은 식당을 열 계획이야. 내가 정말 열심히 일하겠다면 함께 해볼래? 월급은 최저시급부터 시작이야. 다른 직원들과 똑같아.
준호의 눈에 희망이 보였습니다.
네, 아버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기회를 주세요.
퇴직 6개월 후 작은 한식당을 열었습니다. 태순의 집밥이라는 이름의 아담한 가게였습니다. 처음에는 장사가 잘 되지 않았지만 저희 정성 어린 요리는 점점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설거지부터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찍 나와 장을 보고 밤늦게까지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노동이 무엇인지 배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칼을 쥐는 게 맞나요?
처음으로 준호가 저에게 배우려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래.
손목에 힘을 빼고 이렇게.
6개월이 지나자 준호는 점점 요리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에 처음으로 열정이 보였습니다. 아내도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분식집에서 일하며 생활비를 벌어야 했던 그녀는 매일 피곤해 지쳐 돌아왔습니다.
여보, 이렇게 일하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당신이 35년 동안 어떻게 견뎌왔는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처음으로 아내의 눈에 이해의 빛이 보였습니다.
미선 씨, 우리 식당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같이 일해보는 게 어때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아내도 식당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는 손님 응대에 타고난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태순의 집밥은 동네에서 유명한 맛집이 되었습니다. 준호도 이제 요리를 제법 잘하게 되었고 무엇보다 스스로 돈을 벌어 가족을 부양하는 책임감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오늘 저 혼자 이 메뉴 다 만들었어요. 손님들이 칭찬하셨어요.
준호의 얼굴에 처음으로 진정한 자부심이 보였습니다. 이전의 친구들과 비교하며 느꼈던 열등감이 아닌 스스로의 성취에서 오는 자부심이었습니다. 준호의 아내도 카페에서 일을 시작했고 이제는 그들 부부가 함께 가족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저에게 손을 벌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준호가 퇴근 후 저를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준호의 표정이 진지했습니다.
이번에 월급 모아서 전세 계약금을 마련했어요. 작은 집이지만 햇빛이 드는 집이에요. 드디어 제 힘으로 가족을 위한 집을 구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드디어 제 아들이 진정한 어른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예전에는 정말 몰랐어요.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아버지가 35년 동안 얼마나 고생하셨을지 이제야 알겠어요. 그런데 저희는 그동안 아버지를 너무 이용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준호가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처음으로 진심 어린 사과였습니다.
일어나라, 준호야. 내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쁘다. 이제 너는 진정한 가장이 됐구나.
2년이 지났습니다. 준호는 독립해서 자신의 가게 준호네 찌개를 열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사업을 시작한 것입니다. 더 이상 부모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함께 일하고 함께 웃고 함께 걱정하면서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보, 저도 이제 알겠어요. 당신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저는 당신을 한 번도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저 돈 벌어오는 기계로만 봤어요.
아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용서해 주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35년간의 서운함이 녹아내렸습니다.
괜찮아요. 미선 씨, 이제 우리는 진정한 부부가 됐잖아요.
5년이 지났습니다. 태순의 집밥은 이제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이 되었고 준호의 가게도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가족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 식당 문을 열자 준호가 아이를 데리고 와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깜짝 선물이에요.
준호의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가 진짜 사랑이 뭔지 가르쳐 주셨어요. 진짜 사랑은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때로는 단호하게 밀어내는 것도 포함한다는 걸요.
여행을 다녀온 후 식당에서 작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준호네 가족과 우리 식당 직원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파티 중에 아내가 갑자기 일어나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저는 정말 최악의 아내였어요. 35년 동안 당신을 사람이 아닌 돈 버는 기계로 대했어요. 당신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지 생각만 해도 너무 부끄러워요.
아내의 눈에서 진심 어린 눈물이 흘렀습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도 이기적인 사람으로 살고 있었을 거예요. 당신은 저와 준호를 진정으로 변화시켰어요. 그때 단호하게 행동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드디어 완전히 이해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친구 동수가 식당에 찾아왔습니다.
태수야, 와. 이게 정말 내 가게야? 너 완전히 달라졌다. 정말 행복해 보여.
그래, 동수야, 내가 그때 용기를 줬잖아. 내가 없었으면 난 아직도 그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었을 거야.
아니야, 그건 내 용기였어. 가족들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진실을 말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야. 넌 정말 용감했어.
동수와 술잔을 기울이며 지난 날을 회상했습니다.
태수야, 너희 가족이 완전히 달라졌더라. 준호는 정말 멋진 청년이 됐고, 미선 씨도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
그래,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 하지만 그 고통이 우리 모두를 변화시켰어. 때로는 단호함이 최고의 사랑일 수 있다는 걸 배웠지.
자네들처럼 용기 있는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어. 우리 세대 남자들은 너무 참기만 했어.
가장이라는 이름으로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렸지.
동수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동수야, 난 이제 알았어. 진정한 가장은 희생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때로는 단호하게 가족을 이끄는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자신의 행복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는 걸.
맞아, 태수. 너는 가족을 진정으로 구했어. 내가 계속 희생했다면 준호는 평생 철없는 어른이었을 거고 미선 씨도 이기적인 사람으로 살았을 거야.
집으로 돌아가는 길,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60년을 살아왔지만 진정한 제 삶을 산 것은 불과 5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5년은 그 전의 60년보다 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여보, 후회 없어요?
아내가 문득 물었습니다.
전혀요. 오히려 더 일찍 그렇게 하지 않은 걸 후회해요. 그때 정말 힘들었지만 그 결정이 우리 가족 모두를 구했어요.
맞아요. 당신이 그때 단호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면 저는 아직도 이기적인 사람이었을 거예요. 준호도 영원히 어른이 되지 못했을 거고요.
집에 도착하자 아내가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 지금 행복해요?
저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네, 정말 행복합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희생만 하지 않아요. 우리 모두가 진정한 가족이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처음으로 저를 사랑하게 됐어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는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정작 자신의 삶은 살지 못한 채 노년을 맞이하신 분들. 하지만 기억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60세, 70세, 심지어 80세라도 자신의 삶을 찾아 나서는 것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족들에게 아니요라고 말하는 것이 더 큰 사랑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희생은 오히려 가족을 망칠 수 있습니다. 자식을 영원히 미성숙한 어른으로 만들고 배우자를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사랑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닌 서로를 존중하고 각자의 삶을 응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도 이제 당신만의 삶을 살아보세요. 그것이 결국 당신의 가족에게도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보세요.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른 누군가에게 인생을 바꿀 용기를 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